아무 일 없지 않아요? 아무 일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이고, 그리고 이거 씨. 와, 먼지. 이게 좀 맞나? 와, 뭐 나무. 왔어, 왔어. 놀랬어요. 또 굴러? <laughs> 길이 안 보여. 길이 하나도 안 보여. 와, 길이 하나도 안 보여.
어?
<laughs> 길이 하나도 안 보여. 와, 부상. <laughs> 나무에 부딪혔어.
왜, 왜, 왜?
나무에 부딪혔어.
나는 한번 틀렸어. 핸들바 한번 틀렸어. 핸들바가 아니고 페달이 한번 틀렸어.
길이 하나도 안 보인다.
안 보이나?
<laughs> 여기도 먼지가 쌓여 있으니까. 쏙, 쏙, 쏙. 와!
와! <laughs> 뭐임? 놀래라. 따라갔다. <laughs> 다 따라갔다.